회원님들이 요청해 주셔서 올려드립니다. 그랜드체로키 이번 신형 서밋 화이트 모델의 선셋 필름 작업했을 때, 선셋 필름은 글라스틴트 필름이고요. 밀러 필름이라 푸른빛 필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면 삼십, 측후면 십 퍼센트로 지금 작업을 한 건데, 이렇게 빛 반사가 되면 아예 밀러 필름이라 안이 보이지 않고 반대편이 비쳐서 보이는 게 특징이고요. 푸른빛으로 반사가 되기 때문에 약간 화려한 느낌을 주는 썬팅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썬팅도 원하는 이 필름을 작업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보시고 저에게 언제든지 말씀하시면 제가 선셋 필름으로도 작업이 가능하니 그렇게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그랜드체로키 이십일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 서밋 모델, 화이트 모델이고요. 거기에 글라스틴트 선셋 필름 측면 십 퍼센트, 전면 삼십 퍼센트로 작업한 차량의 느낌을 지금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어, 블랙으로 작업되어 있는 거 보여드리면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올 블랙으로 작업이 됐다면 이렇게 푸른빛으로 반사가 되는 필름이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 제가 직접 작업을 하고 저도 이 필름으로 이제 제 차량을 썬팅을 시공을 했는데 장점이 시안성이 나쁘지 않아요. 어, 글라스틴트 중에서도 고급 필름에 들어가고요. 시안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밤에도 잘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삼십 퍼센트 농도로 하셔도 크게 문제될 것 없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대신 그늘로 들어가면 또 안에가 잘 보여요. 얘가. 그러니까 빛 반사가 일어날 때만 안에가 아예 안 보이니까, 어, 그 부분도 염두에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그랜드 체로키의 선셋 필름 시공 작업된 영상 이 팀장이 소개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